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스타 김다현이 화제의 프로그램 별표 별표 현역가왕 2 별표 별표의 막내 사부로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과 대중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이 있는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사랑받아온 그녀가 이번 프로그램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김다현의 폭발적인 인기로 인해 그녀의 행사비에 대한 관심도 뜨겁습니다. 과연 그녀의 현재 행사비는 얼마나 될까요? 이번 기사에서는 그녀의 놀라운 음악적 여정과 함께 현역가왕 2분에서 펼칠 활약을 미리 살펴봅니다. 트로트 신동 김다현이 11월 3주차 스타랭킹 여자 부문에서 3위를 차지하며 그녀의 뜨거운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김다현은 47.187표를 얻으며 선두를 차지한 송가인 65.599표에 이어 당당히 3위에 올랐습니다. 이번 결과는 그녀의 가창력과 독보적인 매력을 사랑하는 팬들이 얼마나 열렬히 그녀를 응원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김다현이 이처럼 높은 순위를 기록할 수 있었던 배경과 그녀의 매력, 그리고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받으며 국내 트로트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과 풍부한 감성으로 세대를 초월하는 공감을 얻으며 빠르게 스타로 성장했습니다. 데뷔와 주목받은 순간 김다현은 별표 별표 TV조선 미스트롯 2 별표 별표에서 최연소 참가자로 출연해 심사위원들에게 트로트의 미래라는 극찬을 받으며 트로트 신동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깊이 있는 목소리, 그녀의 목소리는 나이와 어울리지 않는 깊은 감정을 전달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김다현은 단순한 어린 스타로 머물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영역을 꾸준히 넓혀가고 있습니다. 앨범 발매, 데뷔 이후 발표한 곡들은 그녀의 음악적 가능성을 보여주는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무대 경험, 전국 각지의 공연과 행사에서 그녀의 노래는 항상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그녀의 무대 퍼포먼스는 매년 성장하고 있습니다. 스타랭킹은 팬들이 직접 참여하는 투표로 결정되며 이는 곧 아티스트와 팬들 간의 강력한 유대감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김다현이 3위를 차지한 것은 그녀가 얼마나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입증하는 결과입니다. 김다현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SNS를 통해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는 등 팬들과의 관계를 끈끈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로트계에서 여성 아티스트가 높은 순위를 차지하는 것은 단순히 인기뿐 아니라 음악적 영향력을 반영하는 결과로 평가됩니다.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스타랭킹에서 송가인, 장윤정과 같은 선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세대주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김다현은 전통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인 매력을 결합하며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을 선보입니다.
중장년층은 그녀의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에 공감하며 젊은 세대는 그녀의 밝고 활기찬 에너지에 매력을 느낍니다. 김다현의 가장 큰 무기는 그녀의 목소리입니다. 나이를 초월한 깊이 있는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은 그녀의 가장 큰 강점으로 팬들과 대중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팬미팅과 SNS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감사와 애정을 꾸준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팬들에게 여러분이 있기에 제가 존재합니다 라고 말하며 그녀는 늘 팬들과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김다현은 현재 새로운 앨범 작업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가 시대를 초월하는 음악이라는 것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다고 밝히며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김다현은 팬들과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전국 투어 콘서트와 팬미팅을 계획 중입니다. 콘서트는 그녀의 히트곡들과 함께 새로운 곡들을 선보이는 특별한 무대가 될 예정입니다. 김다현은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과의 소통도 강화하며 글로벌 팬덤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는 언어를 넘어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음악이라며 해외 팬들과의 만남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스타랭킹 3위 등극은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신동을 넘어 모든 세대가 사랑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신예 김다현이 화제의 프로그램 별표 별표 현역가왕 2 별표 별표에서 막내 사부로 등장하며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주목받아온 그녀는 이제 막내 사부로서 새로운 도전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등장과 함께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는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김다현의 현재 행사비는 얼마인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인기를 자랑하는 그녀의 행사비와 함께 그녀가 현역가왕 2에서 선보일 활약을 예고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김다현의 음악 여정, 프로그램에서의 역할, 그리고 그녀의 행사비와 관련된 흥미로운 이야기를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현역가왕 2는 트로트계의 대표 아티스트들이 출연해 가왕의 자리를 두고 치열한 경쟁을 펼치는 프로그램입니다. 김다현이 이번 시즌에서 막내 사부로 합류한 것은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인기를 증명하는 결과입니다. 세대를 초월한 매력, 김다현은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 감각을 결합해 모든 세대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부로서의 역할, 그녀는 참가자들을 격려하고 무대 연출과 곡 선택에 조언을 제공하며 막내 사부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낼 예정입니다.
김다현의 막내 사부 등장은 단순한 연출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젊은 감각, 김다현은 젊은 감각과 독창적인 아이디어로 참가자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세대 간 다리 역할, 프로그램이 모든 세대에게 사랑받는 트로트의 매력을 강조하는 만큼 그녀의 역할은 세대 간 소통의 다리로서 중요합니다. 김다현은 데뷔 이후 다양한 행사와 공연에서 그녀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선보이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행사비는 최근 업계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으며 아래와 같은 요인들에 의해 평가됩니다. 행사비. 현재 김다현의 평균 행사비는 약 1.500만 원에서 2.000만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폭넓은 인지도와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를 반영하는 금액입니다. 고급 행사와 축제에서의 수요. 그녀는 전국 각지의 지역 축제, 기업 행사, 방송국 특별 무대 등에서 꾸준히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행사비는 지역과 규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김다현의 행사비가 높은 이유는 단순한 인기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공연의 완성도, 그녀는 노래뿐만 아니라 퍼포먼스와 관객과의 소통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이 있는 감성과 섬세한 가창력으로 중장년층과 젊은 세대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팬덤의 강력한 지지, 그녀의 무대는 항상 많은 관객을 끌어들이며 이는 행사 주최 측에게 매출 상승 효과를 가져다주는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김다현은 나이에 걸맞지 않은 깊이 있는 목소리와 감정 전달로 팬들과 대중들에게 감동을 선사합니다. 전통 트로트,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을 담아내면서도 현대적 해석, 젊은 감각과 세련된 편곡을 더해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무대에서 관객과 소통하고 분위기를 이끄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무대 연출, 그녀는 곡의 분위기에 맞춘 독창적인 연출과 퍼포먼스를 통해 한편의 공연 같은 무대를 만들어냅니다. 팬들과의 교감, 팬들에게 직접 말을 건네거나 관객들의 호응을 유도하는 모습은 그녀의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김다현은 프로그램에서 막내 사부로서 참가자들과 함께 성장하며 그녀만의 음악적 통찰력을 나눌 예정입니다. 참가자들에게 영감 제공, 그녀는 젊은 세대만의 감각과 창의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접근 방식을 제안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사부와 참가자의 케미스트리, 그녀는 참가자들과 함께 무대를 준비하며 따뜻한 케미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김다현은 프로그램에서 독창적인 곡 선택과 무대 구성에 대한 조언을 제공하며 참가자들의 무대를 한층 더 빛나게 할 것입니다. 김다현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할 예정입니다.
그녀는 SNS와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며 이번 프로그램에서도 팬들과의 연결을 강화할 수 있는 특별 이벤트를 계획 중입니다. 현역가왕 2는 김다현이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음악적 도전과 창의적인 무대를 선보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김다현은 현재 새로운 앨범 준비와 함께 전국 투어 콘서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팬들에게 더 좋은 음악과 특별한 무대를 선사하고 싶다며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과의 소통도 강화하며 글로벌 팬덤 확장에 힘쓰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현역가왕 2에서 막내 사부로서 새로운 도전에 나섰으며 그녀의 무대와 조언은 프로그램에 또 다른 재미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녀의 높은 행사비와 지속적인 인기는 그녀가 트로트계에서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만들어갈 음악적 여정과 현역가왕 2에서의 활약을 기대하며 팬들과 대중들이 함께 그녀의 성장을 지켜보길 바랍니다.